의미가 우리에게 생생하게 와서 닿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십자가가 생명입니까? 오늘을 사는 나에게 십자가가 사랑입니까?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아십니까? 진정 주님의 십자가 지심과 그분이 흘리셨던 눈물과 부활에 대해 어느 만큼 알고 있습니까? 정말 믿어지는 것 맞습니까? 주님으로부터만 연결된 생명력, 그분으로부터 주어지는 생수의 강이 나의 심령 가운데 흘러 넘치는 것 여러분 경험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주변을 보십시오. 우리의 인생에서 불치의 병으로 아파하는 가족들이 있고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죽음을 보면서 아픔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죽음 앞에 절망의 포로가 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자들에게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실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에게만 참된 자유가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만 참된 생명이 있습니다. 죽음의 우겨쌈을 당하여도 성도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죽음이 생명을 덮어버리지만 주님을 믿는 성도는 생명이 죽음을 덮어버립니다. 주님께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사로의 소생 사건은 단순히 사랑하는 자를 살리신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만천하에게 보이신, 우리에게 보여주신 영광스러운 사건입니다. 결국 나사로의 살리심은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스스로 드러내신 사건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믿어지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제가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 사실이 믿어지는 은혜가 우리 실로암에게 있길 원합니다. 우리 이 찬양으로 고백하십시다. 네, 내 갈급함
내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나오라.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갈급함이 있습니까? 우리 시간에 한 번 더 같이 이 찬양을 부를 때에 하나님, 나에게 생명 없음에 절망해 보십시오. 내 안에 하나님 앞에서 주님 없음에 절망한 적이 언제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에, 인간의 연약함에, 이 죽음 앞에 이 얼마나 무력하다는 사실을 눈이 뜨여진 적이 도대체 언제입니까? 여러분, 이 시간 주님 앞에 하나님 그 어느 것으로도 채워질 수 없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이 찬양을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갈급함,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이 시간에 주님을 찾고 찾는 심령이 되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내 갈급함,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게로 나오라. 주님 앞에 반응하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눈물을 기억하는 자로 서십시오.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자로 서십시오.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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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게로 나오라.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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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하나님, 우리 실로암이 주님 앞에 반응하길 원합니다. 한 영혼이 주 앞에 깨뜨린 자로 반응하길 원합니다. 붙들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들 심령 가운데 주님 없음을 알게 하시고 주님 앞에 마음을 깨뜨려 심령을 깨뜨려 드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믿으시네. 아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마도 주님의 눈물은 이 찬양의 고백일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사실이 믿어지길 원합니다. 이 표적의 사건이 믿어지는 역사가 오늘 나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사 절에 성도의 죽음은 생명이 삼켜, 삼켜져 없어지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도의 죽음은 생명이 그 죽음을 삼켜버리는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진 영원한 생명이 우리의 죽음을 삼켜서 죽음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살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사실이 믿어지길 원합니다. 이 사실을 믿는 역사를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가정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실로암에게 믿어지는 역사를 부어 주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심령 위에 주님의 십자가를 아는 자로, 주님의 눈물을 아는 자로 서 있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원합니다. 주님 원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말씀하신 주님, 주님이 사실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부재하고 있고 하나님이 어디에도 계시지 않는 것 같은 칠흑 같은 어둠에서도 이 사실을 믿습니다. 주님이 부활이요, 주님이 생명이요, 죽음을 넘어서게 하는 것이 성도의 삶임을, 그것이 믿음을 지닌 성도의 삶임을 알고 기꺼이 주님 앞에 오늘도 믿음으로 섭니다. 죽어가는 백성들을 향해, 죽어가는 이 나라 민족과 열방을 향해 주님의 눈물을 아는 자로, 주님의 십자가를 아는 자로 오늘도 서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먼저 우리 실로암이 이 생명의 가치를 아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십시오. 이 주님의 부활 생명을 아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십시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가 우리의 삶의 리얼리티임을, 우리의 삶의 현실성임을 알고 스무 살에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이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총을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여, 찾아가 주십시오. 심령 가운데 찾아가시사 말씀하여 주십시오. 무덤에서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사 나오라 말씀하여 주십시오. 실로암의 이름을 부르사 나오라 말씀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가정을 부르사 나오라 말씀하여 주십시오. 죽어가는 백성들을 부르사 나오라 말씀하여 주십시오. 주여 원합니다. 주님이 부활이요 생명임을 믿습니다. 우리 실로암이 이 사실을 놓치지 않고 이 사실을 선언하고 선포하며 예수 부활, 예수 생명을 신뢰하며 기꺼이 십자가 앞에 나가는 삶, 십자가를 지는 자기 포기가 있는 삶, 우리 실로암이 되길 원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십시오. 붙들어 주십시오. 주여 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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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이들 심령이 주 앞에 깨트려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구원 없음에 절망하고 생명 없음에 절망하고 이 세상의 세속과 하나님, 이 세속의 물결과 약육강식과 적자생존의 원리에 의해 움직이는 이 세상의 원리에 수긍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거슬러 기꺼이 섬기는 인생을 살아내고 주님이 말하시는 믿음의 인생을 살아내는 사람, 우리 실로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들에게 말씀하시고 이들의 영혼을 불러주십시오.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아시는 주님이 이들의 이름을 불러주십시오. 지금 이 시간 이들의 이름을 부르시사 주 앞에 반응하는 자로 생명 없음에 깨뜨려지고 주님의 기도의 골방이 메말라 있고 우리의 심령이 메말라 있음을 알아 주님 앞에, 주님 앞에 오늘도 기꺼이 하나님 앞에 주의 생명을 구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로 서 있게 하여 서 있게 하여 주십시오. 붙들어 주십시오. 붙들어 주십시오. 붙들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우리 한 가지만 더 같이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기도의 세계 안으로 더 들어와야 됩니다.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신비의 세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지성과 지정의를 넘어서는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가 있음을 알고 기꺼이 그 자리로 들어오길 여러분 요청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다고 하셨습니다. 죽어도 삽니다. 죽어도란 말은 헬라어로 직역하면 그가 죽을지라도 라고 번역됩니다. 다시 말해 죽어도 살겠다는 말씀은 그가 죽을지라도 계속하여 살리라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성도의 구원은 그 육신의 죽음 때문에 중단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죽음을 향해 치닫고 있는 이 인생길 앞에서 성도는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죽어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주여, 죽음이 우리의 생명을 앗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를 덮어주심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성도는 죽어도 사는 자임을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예수님이 죽을지라도 믿는 자는 계속하여 삽니다. 죽어도 삽니다. 죽어도 삽니다. 주님 하나님, 이 사실이 믿어지는 역사가 하나님 오늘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죽음이 우리의 생명을 앗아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십시오. 늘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흠모하며 하나님을 열망하는 자, 오늘을 사는 자로, 내일을 위하여 사는 자가 아니라 오늘만을 위하여 사는 자로 주께 마음을 깨뜨리고 시간을 드리고 삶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하루를 살아내는 사람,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실로암 가운데 주여 친히 말씀하여 주십시오. 이제 심령 가운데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죽어도 산다, 죽어도 산다, 이 사실이 믿어져서 그 예수 생명 붙들고 예수 십자가 붙들고 기꺼이 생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한 사람으로 이들을 사용하여 주십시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세대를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실로암 공동체가, 우리 포항성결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 복음 증거하고 훼손되지 않은 복음, 온전하신 예수 십자가 복음을 사수하고 전파하며 그것만이 전부라 여기며 살아가는 공동체, 교회, 우리 포항성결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끊임없이 병들어가는 이 세속의 물결 안에 교회도 죽어가고 교회도 병들어가는 이 세속의 물결이 거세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주님을 붙들고 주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자로 예수 부활 생명 붙들고 오늘도 그 표적의 사건 앞에 부름받은 자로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원합니다. 원합니다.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생명이 이들의 영혼을 덮어주십시오. 아직도 여전히 죄 가운데 허덕이고 심령 가운데 예수가 없음 때문에 괴로워하고 반복해서 넘어지는 죄로 인하여 나의 하나님, 나의 마음에 하나님 없음을 아는 자들, 죽음 앞에 두려워하고 죽음 앞에 아파하는 자들 혹 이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의 온전한 생명으로 이들을 덮어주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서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회개하고 자복하는 심령을 불어넣어 주시사 날마다의 삶이 주님의 마음 중심으로 들어가는 순례길이 되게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날마다 죽음의 문제로 고민하지 아니하고 죽을지라도 계속하여 살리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 앞에 반응하는 자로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원합니다. 주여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의 교회를 덮어주십시오. 하나님의 생명으로 포항 땅을 덮어주십시오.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 조국 땅을 덮어주시고 조국 교회를 덮어주시고 북녘의 동포를 덮어주시고 이 세계 열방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덮어주시사 주님의 생명의 가치를 아는 자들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 말씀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가식과 하나님 없음을 깨트리며 주 앞에 우리의 죄성을 토설하고 기꺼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 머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 생명임을 알고 오늘도 그 생명 되신 주님께 삶을 드리는 우리 실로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삶이 되고 곧 기도가 삶이 되는 인생이 되도록 이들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시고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봉헌 찬송하겠습니다.
숨쉬는 교회, 주님의 중심 되시는 교회, 믿음의 교회가 살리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여 기꺼이 예배 자리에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믿어지지 않는 심령까지도, 불신자들까지도 이 예배의 자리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에 눈이 뜨여지는, 하나님의 계심 앞에 엎드려지고 꼬꾸라지는 그 존재를 인정하는 우리 실로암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예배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여 기꺼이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기이 받아주시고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쓰임받는 예배가 되, 아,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예물을 드릴 때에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아낌없이 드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 실로암을 세워 주시옵소서. 혹여나 드리고 싶지만 드리지 못하는 손길들도 있습니다. 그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불어넣어 주시사 하나님이 채우실 때에 아낌없이 드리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시는 은총과 복이 예수가 부활이요 생명이요 영원한 주님이심을, 구원자이심을 믿고 주 앞에 엎드리는 실로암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